15. 어, 63.
우와 야 82.
82다 82. 아 이거 되네 맞네. 세 번 던진 거 맞아. 어, 이거 하나 끝이네. 80, 여기 써 있어요. 저 1라운드에 82. 아, 맞네 82.
아 라운드 있구나.
아, 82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가지고.
계산해 계산해.
아.
몸은 몸은 넘어가도 되는 거야?
야 1등이 다 먹기?
없어. 망했어, 망했어.
5 5
아 5 2 5 2 5 2 오케이. 야
안 바뀌어 왜? 왜 안 바뀌는 거야?
아, 역시. 간다 2점. 2점.
2점.
2점. 3등 누구야, 3등?
장호.
역시 나 5만원 벌어가는 거야?
야, 84, 84, 84. 어, 84 트리플.
오케이.
와, 씨, 오케이, 이거. 안 되는데?
오케이.
망했다.
10점. 10점. 야 근데 꼴등은 뭐야?
없어, 아무것도 없긴 해.
아 없어 없어 오케이 오케이.
어,
야, 이거 튀겨 나가네. 몇 점이라고?
10점. 너가 2등이야, 지금. 84 1등.
아 꼴 근데 꼴찌 게임비 내도 되게 해야겠다. 어차피 꼴찌니까. 어.
뒤로, 뒤로, 조심.
와.
34, 34. 2등, 2등.
야 너무 왜
야, 84 1등이야. 84 1등이야.
오케이 나이스.
아 미스 두 번 나왔고. 이번에 누구야? 현석이.
야, 이게 장난 아니네.
아직 2만.
아 2만? 아 너 2만이야? 오케이 오케이.
아직까지 2만.
없어, 미스.
야 저게 0점이야?
2, 2 더블 4점.
2점?
아니야, 아니야. 23점. 꼴찌, 아니, 어차피 2등은 지금 영훈이. 영훈이 2등. 너 2등이네.
나 2등.
19점, 19점, 19점.
19.
야, 저 부셔졌다.
와 이제 끝났어.
어, 야, 2등 됐다, 2등.
우와.
어 2등.
야, 이거 하나 부셔졌어, 하나 부셔졌다.
2만 원 끝났어?
어. 나, 나 3조 천하였어.
태어나 이거 돌리면서 빼야 돼. 돌리면서.
그리고 첫 번째 네가 던졌잖아. 그 다음으로 던진 사람 내가 왼쪽에 나왔거든.
자, 59 제가 2등.
아 진짜?
너 너가 마지막이야?
내가 그래서 몇 개 바꿨잖아 나.
어, 내 꼴찌.
나 이거 펴가지고.
야 꼴등 한 번 더 던지게 해줘.
어, 재미로, 재미로.
나 안 눌렀는데 눌렀.
내가 눌렀어.
어? 꼴등 한 번 더 졌는데 또 꼴등이면은 10만 원 내기?
안돼 안돼 안돼.
나 50.
오, 어, 어. 어 뭐야?
야 잘하네 김선생 역시 김선생
5, 63.
오 1등.
1등! 1등이야! 아, 예. 아 마지막이었어? 오케이 아 이거.